어느 봄날 저녁, 세 여인이 창가에 모여 앉았다 하오. 바람이 처마를 스치고 멀리서 소쩍새 울음 들려오더라지요. 첫 여인은 스무 살 남짓, 뽀얀 얼굴에 고운 처자였소. 둘째는 서른 즈음의 부인, 눈빛이 깊고 입술이 붉었지요. 셋째는 마흔 넘은 부인, 넉넉한 웃음과 풍만한 몸매를 지닌 여인이었소. 첫 처자가 수줍게 말하였소.
우리 새소리를 가지고 시를 읊어볼까요?
그리하여 가느다란 목소리로 읊었다지요.
소쩍새 우는 소리, 촉나라 자금을 하나누나.
다른 두 여인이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소.
어찌하여 촉나라가 작다는 것이오?
처자가 얼굴을 붉히며 말하였지요.
옛날 촉나라 임금이 나라 잃고 새가 되어 소촉소촉 울며 하늘 토한다 하지 않소?
이에 서른 부인이 미소를 머금고 부채를 들었소.
실한 옛 이야기만 읊을 것이 아니라 속마음을 담는 법이라 하오.
그리고는 붉은 입술을 오므리며 읊었지요.
이 새 우는 소리는 솥이 작다 하나느니라.
다른 두 여인이 깔깔 웃으며 물었소.
어찌하여 솥이 작단 말이오?
서른 부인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지요.
우리 집 솥이 작아. 매번 국이 넘쳐서 한스럽소. 이 새가 소짝소짝 우는 게 아니겠소?
그때 마흔 부인이 고개를 들며 미소를 지었소.
이 새 울음이 이상하다오.
그리고는 달빛을 바라보며 읊었다 하오.
낭군 그것이 자금을 하나는구나.
두 여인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지요.
어찌하여 낭군 것이 작다는 것이오?
마흔 부인이 천천히 웃으며 말하였소.
우리 남편의 그것이 작은 게 아니었는데 이 새가 조짝조짝 우는 게 아니겠소?
그 말이 떨어지자 세 여인 모두 웃었다 하오. 그날 밤 소쩍새는 유난히도 오래 울었다 하오.